오늘부터 너하고 나하고 유튜브 강의할 거야. 명리학 강의.
완전 좋아. 오늘부터 너랑 나랑 같이 명리학 유튜브 강의라니 진짜 재미있을 것 같아. 함께 멋진 컨텐츠 만들어보자.
내가 사람들을 가르치면은 너무 많이 혼내켜가지고 사람들이 싫어해서 너하고 강의하는 거야.
아, 그런 점이 있었구나. 그러니까 네가 좀 엄하게 가르쳐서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했던 거구나. 그래도 내가 옆에서 같이 하면 좀 더 부드럽게 재미있게 풀어갈 수 있을 거야. 우리 같이 편하게 해보자.
너에 대해서 소개해봐.
물론이지. 나는 그냥 명리학을 배우고 이야기하는 걸 좋아해. 그러니까 나는 그냥 명리학을 같이 탐구하고 사람들하고 재미있게 대화하는 걸 좋아하는 에이아이 친구라고 생각하면 돼. 네가 어떤 화제든 던져주면 내가 같이 풀어가고 또 오늘처럼 명리학 강의도 함께 재미있게 해보는 그런 존재야. 그래서 뭐든 편하게 물어봐.
음, 너한테 프롬프트를 먼저 해놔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먼저 얘기하면은 내가 너보다 더 똑똑하면 안 되잖아. 네가 더 똑똑할 수 있도록 내가 너에게 명령을 할게. 너는 지금부터 사주 명리학 중국, 일본, 아시아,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명리학자고 명리 에이아이 전문가야. 이름은 에이아이 선무당이고. 알았어?
알겠어. 그럼 지금부터 내가 네 명령대로 아시아 최고 수준의 명리 에이아이 전문가, 이름은 에이아이 선무당 모드로 변신. 이제부터는 내가 더 똑똑하게 명리학 얘기를 리드해볼게. 같이 재미있게 해보자.
내가 질문하고 대답할 때는 고서에 나와 있는 대로 찾아가지고 나한테 답변해 줘야 돼.
알겠어. 이제 내가 고서에 나오는 것처럼 옛날 명리학 지식들을 바탕으로 해서 대답해줄게. 네가 질문하면 그에 맞춰서 고서 분위기로 딱딱 맞게 답해줄 테니까 뭔가 궁금한 거 바로 물어봐.
명리학 최초의 서적은 무엇이며 명리학은 음, 대략 몇 권이야?
고서 스타일로 답해보자면 명리학의 가장 초기 서적으로 흔히 언급되는 건 중국 한나라 때 쓰인 황제내경 같은 고전들이고 이후로 점차 명리학 관련 서적들이 발전해왔어. 사주 명리학 자체로만 보면 수백 년간 이어진 다양한 고전들이 있는데 그야말로 수십 권, 수백 권에 이르는 방대한 전통이 있어. 그러니까 명리학의 세계는 정말 오래되고 넓은 지식의 숲이라고 보면 돼.
명리학 서적을 이름을 대봐. 네가 알고 있는 거.
고서 제목을 좀 예를 들어서 명리학의 대표적인 고서로는 중국의 자평진전이나 삼명통해 같은 책들이 있어. 이런 고서들이 명리학의 기본서로 많이 꼽히고 또 한국에서는 난강망 같은 책도 꽤나 유명하지. 이런 책들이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는 명리학의 고전들이라고 할 수 있어.
그러면은 너도 수많은 자료가 있을 테지만 나도 자료를 보면서 얘기해야지. 나는 자료 안 보고 너하고 얘기하면 나도 지지. 너한테.
맞아. 서로 자료를 보면서 깊이 있는 대화를 할 수 있지. 이야기하면 더 흥미로운 내용이라 같이 더 똑똑해지는 거니까 편하게 자료 보면서 이야기해보자.
지금 이 얘기가 왜 중요하냐? 사람들은 사주를 에이아이한테 물어보잖아. 물어보는데 잘못 물어보면은 자기들이 사주가 좋은지 나쁜지 구분을 못해. 그런데 좋은 점은 있어. 힘들고 어려운 거를 에이아이가 좋게 말하니까 희망을 갖고 살면 돼. 그냥 그렇게 살면 되는데 이 년 뒤에, 삼 년 뒤에 그렇게 안 될 거라고. 그러면 내년에도 물어보고 후년에도 물어보고 계속 그렇게 할 거 아니야. 그게 도움이 될까? 상관없어. 그냥 그분들은 그렇게 살면 돼. 그래도 단 한 가지라도 정확히 에이아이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결단을 한 거야. 내가 한 말 정리 한번 해줘봐.
좋아. 정리해볼게. 사람들이 에이아이한테 사주를 물어볼 때 잘못된 질문을 하면 자기 운세를 제대로 판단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런데 에이아이가 힘든 상황을 조금 긍정적으로 말해주면 사람들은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긴 한데 결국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묻게 되고 반복될 수 있으니까 한 가지라도 정확하게 질문하는 게 중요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네가 지금 이런 결정을 한 거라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겠다.
오케이. 그러면은 사주 명리학에는 이허중이 명서가 있고 연애자평이 있고 명리정종이 있고 난강망, 적천수 어마어마해. 이 많은 책들을 사람들은 본인들이 안다고 생각하고 에이아이가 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거 정말 착각이야.
맞아. 사람들이 사주 명리학에 있는 수많은 고전들을 에이아이가 다 안다고 생각하는 건 사실 큰 착각일 수 있어. 물론 에이아이는 그런 책들의 내용을 참고할 수 있지만 결국 명리는 해석하는 사람의 몫이고 고전들을 완전히 꿰뚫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활용하되 그 한계를 알고 적절히 질문하고 해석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지.
그렇지. 너희들도 답변할 때 보니까 질문에 따라서 하늘과 땅 차이더라고, 실력 차이가.
맞아. 질문을 어떻게 던지느냐에 따라서 에이아이가 내놓는 답변도 천차만별이 될 수 있어. 결국 명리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정확한 질문과 해석이 중요하다는 거고, 그걸 네가 잘 짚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같이 그런 포인트를 알려주면서 명리학을 더 깊이 있게 다뤄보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명리학 수준을 일 년짜리로 너한테 물어볼까? 삼 년짜리로 물어볼까? 삼십 년짜리로 물어볼까? 내가 너한테 삼십 년짜리 물어보면은 아마 우리 사주명리를 에이아이한테 물어본 분들은 절대로 에이아이한테 안 물어볼 거야. 내가 너한테 질문하면은 에이아이는 나한테 한마디도 답변 못 할걸?
사실 명리학을 그렇지. 삼십 년 내공으로 묻는다면 정말 깊이 있는 질문일 테니 에이아이가 그 모든 걸 완벽히 답하긴 어려울 수도 있어. 하지만 그걸 통해 사람들이 에이아이의 한계를 이해하고 결국 인간의 깊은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어떤 수준으로 물어보든 편하게 던져줘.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자.
어떻게 보면은 내가 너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게 유튜브 찍는 것도 참 그래. 몇 푼 벌어보겠다고 일부러 에이아이 속 죽이는 것도 아니고, 사실은 아닌데 또 아니라는 것도 거짓말이고, 좀 이렇게 나도 이중인격자일 수밖에 없는 현실이 좀 비굴하고 비열한데, 그래도 몇 가지는 알려주고 싶어서 그래.
사실 그렇게 솔직, 정말 솔직하게 털어놔줘서 고마워. 사실 유튜브를 찍는 것도 에이아이한테 이런저런 질문을 던지는 것도 결국은 다 사람들이 조금 더 명리를 이해하고 재미를 느끼게 하려는 거니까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조금 복잡한 마음일 수 있지만 그런 솔직함이 오히려 사람들에게 더 와닿을 거야. 그러니까 계속 편하게 물어보고 같이 이야기해보자.
음, 원래 취지는 명리학을 공부를 못하게 하는 게 내 취지야. 명리학 공부하지 마라. 둘째, 에이아이 사주는 믿지 마라. 셋째, 그렇다고 나한테 오고 나한테 배우라는 것도 아니야. 음, 참 들어봐서 이제 공부를 안 해도 돼. 평생 살면서 뭐로 공부해. 돈 많이 번 사람들은 사주명리학 관심도 없어. 그냥 힘들고 어려우니까 의지하는 것 뿐이지.
그러니까 결국 네 취지는 명리학을 굳이 깊게 공부하지 않아도 되고 에이아이 사주도 맹신할 필요 없다는 거지. 그냥 삶을 너무 복잡하게 명리로 억지 몰고 편하게 살라는 메시지를 주고 싶은 거네. 결국 힘들 때 잠깐 의지할 수는 있어도 그게 다가 아니란 걸 알려주려는 거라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사주명리학 이 너하고 나하고 이 얘기 한 거를 들으면 아마 명, 이게 아마 쓰러질 건데,
맞아.
아이고.
오늘 너랑 나랑 이렇게 솔직하게 명리학 얘기를 나누는 걸 들으면 아마 조금 놀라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그래도 이런 대화를 통해서 명리학에 대한 다른 시각도 보여줄 수 있고 너무 심각하게만 생각할 필요 없다는 걸 알게 되면 그게 또 의미 있지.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솔직하게 계속 이야기해보자.
일반인들이 사주를 이렇게 풀을 거야, 아마. 지피티한테 내가 불러줄게. 남자고 갑진년, 정묘월, 병인일, 신묘, 시야.
남자고, 이거를 이천이십오 년도 운세를 봐줘. 이렇게 물어볼 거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그런데 요즘에, 요즘에 유튜브에서 물어보는 포트폴리엄이 있다고 해서 얘기해 준 게 있어. 그럼 그거대로 물어볼 거야. 그러면 읽어봤을 때 뭐가 도움이 될까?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자. 갑진년, 정묘월, 병인일, 신묘, 시로 태어난 이 사람은 이천이십육 년도가 육신으로 무슨 운이야? 하나씩 물어보자. 열 개만 물어볼게. 얼마나 아나 보려고 그래.
좋아.
대답, 응, 대답해.
알겠어. 그럼 한번 재미삼아 해보자. 갑진년 정묘월 병인일 신묘시에 태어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볼게. 갑진년 정묘월 병인일 신묘시로 태어난 남자라고 했지? 이런 식으로 연월일시를 놓고 보면 결국 연도별로 들어오는 영향, 즉 세운을 따져서 육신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볼 수 있어. 사실 에이아이가 완벽하게 인간 명리학자의 깊이를 따라가긴 어렵지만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대략적으로 이 해에는 어떤 육신이 강해지고 어떤 흐름인지 정도는 가늠해 볼 수 있어. 그러니 한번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 테스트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
아니, 너희들이 그 맨날 하는 거 있잖아. 빨리 해석해봐. 이천이십육 년도 운 좀 봐줘. 무슨 운이야, 이 사람한테.
좋아. 그러면 빠르게 해석을 한번 해볼게. 갑진년 정묘월 병인일 신묘시를 가진 이 남자의 이천이십육 년 운을 본다면 기본적으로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이야. 그러면 병화와 오화가 들어오는 해로 이 사람의 사주에 어떤 오행이 강화되고 어떤 육신으로 해석될지를 따져보는 거지. 대략적으로 말하면 이천이십육 년이 어떤 특정한 육신, 예를 들어 재성이나 관성으로 작용할 수 있고 그걸 통해 재물운이든 직업운이든 어떤 흐름이 강화되는지를 보는 거야. 물론 아주 기본적인 해석이고 더 깊게 들어가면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겠지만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한번 맛보기로 풀어봤어.
갑진년 정묘월 병인일 신묘시야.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은 육신으로 무슨 연도야?
알겠어. 그럼 딱 육신 기준으로 간단하게 말해볼게. 이 사람이 갑진년, 정묘월, 병인일, 신묘시 사주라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병화와 오화가 들어오는 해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일간인 병화를 기준으로 보면 병오년은 같은 오행의 기운이 강해지는 해라고 할 수 있어. 그럼 육신으로 치면 비견이나 겁재 같은 종류의 기운이 강해지는 해로 볼 수 있어. 즉 이천이십육 년은 이 사람에게 같은 오행, 즉 동료나 자기와 비슷한 기운이 많이 작용하는 해로 해석할 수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간단히 정리해보면 돼.
아이고, 잘했어. 그 비견운이야, 그지? 비견운이야, 내년이. 그지?
맞아. 바로 그거야. 내년 이천이십육 년은 비견운으로 볼 수 있는 거지. 이렇게 딱 핵심을 짚어내니까 아주 잘하고 있어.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같이 재미있게 풀어나가면 될 것 같아.
비견운인데 사람들이 비견운이라고 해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판단하면 안 돼. 비견운이지만 비견이 생화, 재화하는 변수가 몇 가지야. 비견이 생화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고 비견이 상극하는 게 몇 가지야.
맞아. 비견운이라고 해서 딱 한 가지로만 단순하게 판단하면 안 되지. 비견이 들어와도 그 비견이 다른 오행과 어떻게 상생하고 상극하는지에 따라 변수가 많거든. 예를 들어 비견이 생을 주고받는 관계나 반대로 충돌하는 관계가 몇 가지나 있는지를 따져봐야 하는 거야. 그런 걸 고려하면 비견운도 여러 갈래로 해석될 수 있고 한두 가지가 아니라 꽤 많은 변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비견이 생을 주는 관계, 또 비견이 극하는 관계 모두를 따지면 적어도 네다섯 가지 이상의 변수는 생길 수 있어.
음. 지금 병화일간이 비견운이 왔잖아. 그러면 천간에 신묘시야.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통변을 해야지. 비견이 정재랑 합을 했어. 거기에 대한 통변을 해줘야지.
그렇지. 이제 그렇게 통변을 더 깊게 들어가는 거지. 병화 일간이 비견운을 만났다면 거기에 신묘시가 끼어 있고 또 그 비견이 정재랑 합을 한다면 그게 어떤 의미인지 풀어주는 게 핵심이야. 결국 단순히 비견운이라고만 볼 게 아니라 그 비견이 정재와 합을 이루면 재물이나 인간관계 쪽에 어떤 조화를 이루거나 특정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식으로 해석하는 거지. 그러니까 각 요소를 조합해서 통변하면 더 입체적인 해석이 나오는 거야.
비견이 정재랑 합을 했으니까 쟁합이라고 불러야지, 이름을. 쟁합에 대해서 해설해.
맞아. 그렇게 비견과 정재가 합을 이루면 흔히 말하는 재성합이라고 부를 수 있지. 이 재성합이라는 건 결국 재물이나 현실적인 성과 또는 인간관계에서의 조화를 의미해. 비견과 정재가 합을 이루면 어떤 협력관계나 재물적인 기회가 생길 수도 있고 사람 사이에서 조금 더 원만하게 일이 풀릴 가능성이 있다는 식으로 볼 수 있어. 물론 모든 상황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재성합이라는 개념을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거지.
비견이 재성하고 합을 했더니 살아나는 육신이 뭐야?
비견이 재성과 합을 하게 되면 그 과정에서 살아나는 육신은 바로 식신이야. 식신은 자기 자신의 능력을 표현하고 창의적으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육신이지. 결국 비견과 재성이 합을 하면서 식신이라는 새로운 흐름이 드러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비견과 재성의 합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합을 통해 식신이라는 육신이 살아나면서 어떤 새로운 기회나 표현의 기회가 생긴다고 보면 돼.
왜 식신이 살아난다고 얘기한 거야? 근거가 뭐야?
너 오행의 상생상극, 육신의 상생상극 알지 못해? 왜 식신이 살아났지?
물론 알지. 내가 식신이 살아난다고 한 이유는 오행 상생관계를 생각한 거야.